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또 새벽을 깨워주시고 여러 가지 추위 가운데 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또 하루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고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말씀 붙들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와 분별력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부끄럽지 않은 하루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많이 추워지고 또 여러 가지 도로 사정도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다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우리 성도들이 어디에 있든지 안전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며 또 맡은 자리에서 성실하게 지혜롭게 최선을 다해서 주어진 일들 속에서 주변에 있는 많은 영혼들에게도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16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16장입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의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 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절에서 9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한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아멘. 마지막 재앙의 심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지 못한 세속적인 세간 속에 가두어져 있는 죄악 가운데 회개하지 않는 참으로 악한 악인들에 대한 심판의 모습이 어떠한 내용과 또 결과들, 또 그들의 반응이 어떠한지를 오늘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장면을 보면 구약의 몇 가지 장면들이 오버랩되지 않습니까? 이 출애굽할 때 10가지 재앙들도 생각나죠. 비슷합니다. 오늘 보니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이 출애굽 9장 8절에서 11절에 보면 육체적인 고통, 그 육체적인 고통과 함께 오는 수치, 이러한 것들의 심판이 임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속적인 세계관을 가진 자들에게 이 악한 독종이 임하여져서 직접적인 몸의 육체에 오는 고통이 가해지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또 이 바다 하면 이 사단이 올라오고 악한 짐승들이 올라왔던 바로 그 바다, 그 바다의 이 피가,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됐다.
이거 역시 우리가 출애굽 재앙 속에서 나일강이 피가 되는 것. 오늘 4절에 보니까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아부었다. 그랬더니 피가 되었다. 여러분, 이 바다 하면 혼돈과 혼란의 악한 무리들이 올라왔던 그 장소인데 그것도 심판을 받게 되죠. 또 이 강과 물 근원에 쏟아져서 그것이 피가 됐다. 이 말은 물 하면 우리의 이 생수이지 않습니까? 생명의 물이지 않습니까? 그 모든 물들이 이제는 먹지 못할 지경에 이르렀다라는 것이죠. 그 모든 생물도 죽고 물도 이제 먹지 못하게 되고 이제 모든 재앙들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것들과 함께 늘 울려 퍼지는 음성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의로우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심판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러한 심판을 받는 것이 이 죄 가운데 인간의 이 모습들 속에 마땅히 내려져야 될 심판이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오늘 보니까 저희들이 또 이것에 대해서 악한 자들이, 악인들이 하는 그 반응을 보면서 아하, 이 심판이 마땅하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오늘 보니까요, 우리가 이 영화 같은 데 보면 이 영화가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서 예측하고 상상력을 발휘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이 아포칼립시스, 이 마지막 재앙을 예언하는 영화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영화들 중에는 이 태양이 결국은 강한 불덩어리가 되어서 인간의 이 지구가 자연으로 보호되었던 이 지구가 자연이 파괴되고 그렇게 인간의 이 태양으로부터 오는 온갖 열들을 막아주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보호되었던 그 층들이 다 깨지면서 태양의 열이 결국은 지구를 태우는 그러한 것으로서 지구의 멸망을, 재앙을 표현하는 영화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딱 그 모든 것들이 성경에서 오지 않았나, 그 힌트들이 성경에서 오지 않았나라는 것을 생각할 정도로 딱 그 모습을 8절에 표현하고 있어요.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을 태운다. 이제 그 해가 지구에, 그걸 무슨 복사열이라고 하나요? 그 열들이 지구를 완전히 태워버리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보세요. 모든 것들이 다 멸망되지 않습니까? 생물들, 모든 바다, 강, 또 자신의 이 직접적인 이 몸, 또 뭐 태양으로 인해서 불로 심판을 당하는 이 모든 모습들 속에서 거기에 반응하는 인간의 이 강팍하고 완악한 마음, 이것들이 무엇인가 9절에 표현되어 있어요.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한다. 아니, 이렇게까지 무서운 심판이 내려지고 있는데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비방한다는 거예요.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이 죄가 얼마나 악한지, 이 죄인의 모습들, 우리 안에 있는 이 죄가 얼마나 지겹도록 우리를 끌고 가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끊지 못하는, 인간의 의지를 가지고는 도저히 끊을 수 없는 이 죄의 악한 모습들, 완악한 모습들, 강팍한 모습들을 봅니다. 저희들은 생각을 하죠. 아, 이 정도면 우리도 이제 회개할 만하지. 이제는 좀 깨달을 수 있을 거야. 아니요. 전혀 깨달을 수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인간은 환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돌이킬 의지가 없습니다. 돌이킬 만하지 않아요. 오늘 이 말씀은 또 역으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인간이 깨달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죄 가운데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도무지 길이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오늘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차근 계속해서 내려오는 재앙들을 보십시오. 이 정도까지 됐으면 이제는 이제 살 길이 없으니까 회개하겠지. 전혀 저희들 스스로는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우리 10가지 재앙을 보면서도 그렇지 깨닫지 않습니까? 광야 40년을 보면서도 우리는 깨닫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 속에서는 도무지 우리 스스로 이 죄에서 돌이킬 수 있는 의지와 실력과 힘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죠. 또 우리는 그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하는지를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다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고통 속에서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저주하는 참으로 경악스러운 모습이죠. 이런 모습을 통해서 인간의 이 완악함, 이 불신앙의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 그것을 저희들이 여실히 드러내는 장면 속에서 이 장면을 통해 우리 스스로를 보는 것입니다. 우리도 똑같은 인간으로서 이러한 모습이 여전히 남아있지는 않는가? 아니요, 남아있죠. 그래서 저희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깨닫게 돼요. 하나님께 회개하지 아니하고 비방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 이 비극적인 반응, 이 심판의 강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완악한 모습 속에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는지 기적과 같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달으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또 그 은혜를, 특권을 누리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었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오늘도 순간순간 말씀 붙들고 혹시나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죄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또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셨다면 그 자리에서 즉시 회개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긍휼하심이 아니면, 그 은혜가 아니면 도무지 구원받을 길이 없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오게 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속에서 오늘 하루도 다시 한번 무서운 세속적인 세계관 속에서, 무서운 세속적인 유혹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떨쳐버리고 그 은혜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